환갑 잔칫날 모두를 얼어붙게 만든 아들의 충격적인 한마디. 지난주 토요일이었습니다. 남편의 60번째 생일을 맞아서 강남에 있는 고급 한식당을 예약했어요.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인 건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큰아들 성훈이네 가족, 작은 딸 미영이네 가족까지 손주들이 뛰어다니며 웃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해요.
아이들이 준비한 축하 노래까지 부르고 케이크도 준비했습니다. 남편은 그 모습이 너무 좋았나 봐요. 눈시울을 붉히며 감동하고 있었거든요. 촛불을 끄고 박수를 치는데 갑자기 성훈이가 벌떡 일어났어요.
아버지, 이제 연세도 있으시니 아버지 명의로 된 재산들 미리 정리해서 저 좀 주세요.
그 한마디에 식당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축하 분위기가 한순간에 싸늘하게 변했어요.
오빠, 그게 무슨 소리야?
미영이가 당황하며 물었지만 성훈이는 멈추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시기라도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저는 젓가락을 놓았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남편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성훈아, 오늘은 좋은 날인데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
아니에요, 아버지. 요즘 치매도 빨리 오고 판단력이 흐려지기 전에 결정하셔야죠.
성훈이는 계속 밀어붙였어요. 마치 오늘을 위해 준비해온 것처럼 말이에요. 그때 남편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성훈아, 내가 재산을 왜 너한테 주니?
성훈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너는 결혼할 때 집도 사주고 사업 자금도 대줬지. 그런데 지금까지 안부 전화 한 통 없었어. 오늘도 너 이 말 하려고 온 거지?
남편의 목소리에 서운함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미영이는 어떠냐? 매주 와서 안부 묻고 아픈 날엔 병원까지 데려다 주고.
미영이가 눈물을 글썽였어요.
예전부터 생각했던 거야. 집이든 재산이든 모두 미영이한테 줄 거다. 너는 이미 충분히 받았으니까.
성훈이가 발끈했어요.
아버지, 저는 장남인데요.
장남이면 뭐해? 부모 모시는 마음도 없으면서.
남편이 미영이 손을 잡았어요.
미영아, 고맙다. 네가 있어서 아버지가 든든해.
성훈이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나 봐요. 얼굴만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죠. 결국 성훈이 가족은 일찍 자리를 떠났고 우리는 미영이와 함께 생일을 축하했어요. 정말 효도하는 자식이 누군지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